어비나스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네, 같이 바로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저희가 근데 바로 이어서 원샷을 받을 수 있는 찬스. 저희는 자기소개를 I am ground로 하거든요. 자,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박자감 살려서 저부터 한번 해볼게요. 알고 계시죠?
네.
그럼 저부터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이룬 결자스.
나는 예지. 완전 매력. 나는 리아. 러브 리아. 나는 류진. 시크둥이. 나는 채령. 나는 달콤. 나는 유나. 막내.
네, 여기까지 한번 예지소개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예지씨 반전 매력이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반전인가요?
네. 네. 제가 이제 또 무표정과 이제 웃을 때 조금 갭 차이가 있다고 팬분들께서 많이 그래주셔서 그게 반전 매력이지 않을까.
아, 무표정과 웃을 때 한번, 네네, 보여주세요.
네, 좀 시크하게.
네네, 저희 카메라 클로즈업 잡아드릴 테니까요. 자, 먼저 무표정 가보겠습니다.
네.
자, 바로 이어서 웃는 표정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인상이 완전 다르시다.
네.
네네. 아, 좋습니다. 아, 예지씨의 반전 매력 한번 봤고요. 리아씨, 러블리하다.
네.
얼마나 러블리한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네.
자, 클로즈업 한번 잡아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러블리하다. 좋습니다. 아, 리아씨의 러블리하까지 봤는데, 류진씨 얼마나 시크한지 또 한번 <laughs> 클로즈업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시크까지 봤다. 좋습니다. 다음은 또 달콤인데요.
달콤?
네, 채령 씨는 나는 달콤하다 하셨는데 얼마나 달콤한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또 이런데 다음은 또 막내입니다. 자, <laughs> 유나 씨 얼마나 막내인지 한번 클로즈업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ITZY 여러분 아이돌 라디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네. 아, MBC 라디오는 처음이시죠?
네.
류진 씨, 여기 어때요?
네. 우선 너무 방금도 막 진짜 불꽃놀이 보는 것 같았고요.
아, 네네.
이렇게 앞에 팬분들 딱 앞에 앉아서 이렇게 하니까 또 감회가 색다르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사실 팬분들과 소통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마이크를 한번 열어드릴 테니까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겠어요? 네네. 아, 팬분들이 지금 함성이 대단합니다. 네네. 지금 식사는 다 하고 오신 것이죠? 네, 지금 한번 여쭤보시죠. 네네.
ITZY 밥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목소리가 우렁우렁.
우렁우렁하다. 우렁우렁한 ITZY 분들과 또 가든 스튜디오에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런데 저희 방송이 또 글로벌 방송이거든요.
네.
네, 해외 팬분들을 위해 러블리한 리아 씨가 영어로 한 말씀, 플리즈.
아, 네.
네네.
Hi guys, all the MIDZYs around the world here at I.
유나 씨가 저 때문에 데뷔를 하게 됐다. 이게 무슨 말이죠?
아, 제가 2015년 가요대축제, 연말에 하는 KBS 가요대축제에서요.
네네. 그렇죠. K본부에서 했던 가요 저거 파티.
거기서, 네, K본부에서 한 가요대축제에서, 네, 보러 친언니가 BTOB 선배님 팬이어서, 네,
네네. 아, 그랬는데. 네네. 아, 친언니분들께서, 아, 정말요?
친언니.
전설의 그 레드카펫 또 화제가 됐었던, 네네. 아, 2015년 그 K본부에서 했던 가요 무대에서.
네.
근데, 아, 좀 궁금해지네요. 어떤 분의 팬이었습니까? 편하게 말씀하세요.
아, 저는 아니고요. 제 친언니가 이창섭 선배님이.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네네.
<laughs>
창섭 씨가. 아, 창섭 씨.
네. 저는 이루 선배님의 팬이었지만 제 친언니가
아, 정말요? 아, 네네. 고마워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어쨌든 뭐, 그래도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요 대축제에 갔는데, 거기서 관계자분의 눈에 띄게 됐다.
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기회가 잘 돼서 JYP에 같은 식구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역시 BTOB를 좋아하면 복이 온다. 네, 아이돌 라디오와 함께하면 복이 온다.
아, 맞는 것 같아요.
언젠간 넘어야 할 산이라면 아이돌 라디오에서 넘어보자. 네, 뭐 이런 말씀 팬분들께 그냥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참 좋은 기회로 ITZY와 함께하게 됐고, 자, 이 훈훈한 분위기에서 축하 소식 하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ITZY의 IC 음악방송 1위! 원래는 7관왕이었는데 오늘 또 타서 8관왕 달성! 1위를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네네, 아, 뭐 제가 드린 건 아니니까요. 네. <laughs> 네, 근데 회식도 좀 하셨나요? 예.
아직 IC로 회식은 못했어요.
네.
100일 축하 회식은 한번 했는데.
아, 100일 축하 회식.
네.
네.
아, 100일 축하 회식 자리에 혹시 뭐 사장님도 오시고, PD님도 오시고 하셨습니까?
저희 본부장님.
저희 식구분들과 함께.
식구분들 사장님이.
네.
근데 IC는 아직 이제 회식을 못 하셨다. 근데 분명히 뭐 축하받을 일도 많고 한데 분명히 회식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뭐 먹고 싶어요? 대표님께 한마디 하시죠.
갈비요. 소고기요.
양념돼지갈비.
양념 돼지갈비. 소고기도 좋고. 둘 다 시키면서 뭐. 괜찮네.
아, 소고기도 좋고 양념 돼지갈비도 좋고 뭐 갈비도 좋고 뭐 네, 뭐 많이 드시겠습니다. 네, <laughs> 각오하고 한턱 쏘시죠. 네, 아, 그리고 뮤직비디오 공개 13일 만에 6천만 뷰 달성. 와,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말이 6천만 뷰지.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사랑을 해주시고 계신데 뮤직비디오를 LA에서 찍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아, 어디 어디 가셨어요?
저희 브로드웨이랑 그다음에 산타모니카랑 네.
브로드웨이, 산모니카, 또
또 많은 곳들 갔는데
영화에 나오던
트럭에서도 500일의 서머?
네, 500일 서머랑 뭐 라라랜드 등 되게 유명한 영화에 나온 장면들의 저희 뮤비가 네, 촬영지를.
네네, 촬영지를. 네. 그런데 채령 씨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
솔직히
네.
뮤비에서 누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습니까? 아, LA랑 완전 찰떡이었다.
뮤비. 저는 개인적으로 유나가 굉장히 LA랑 잘 어울렸다고 생각을 해요.
아, 유나 씨가.
네.
네네. 어떤 이유에서 좀 그렇게 생각하셨나요?
일단 그 자연광에서 자유롭게 막 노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였어요.
아, 자연광에서.
최고의 칭찬.
네네. 자연광에서 노는 모습이, 아, 너무 찰떡이었다. 아, 그런데, 이제 뭐 6천만 뷰, 정말 충분히 많은 숫자이지만, 또 빨리 7천만 뷰를 향해 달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여기서 간단히 뮤비 홍보를 좀 해주시죠. 뭐 LA에서 찍었으며. 네.
네, 진짜 저희 LA에서 저희 5명의 색깔 모두 다르게 너무 예쁘게 재밌게 찍고 왔으니까요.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보면 볼수록 뭔가 새로운 요소들이 많으니까 찾아보는 재미도 있으실 거라 분명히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ICY, 네, 뮤직비디오 지금 바로 보러 가세요.
<laughs> 아, 지금 바로 보러 가세요. 네, 하고 있는데, 네, 아, 지금은 안 됩니다. 아돌라 좀 보시고요. 자, 아돌라 끝나면 <laughs> 뮤직비디오를 네, 보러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밖에서 열성적으로 한 분이 계속 소리치고 계세요. 똑같은 음으로. 아! 이 음으로 소리치고 계신 분 한 번만 더 소리 질러 주시겠어요? 아, 저분들 상 드려야 됩니다. 정말, 아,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에요. 네네. 아, 좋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열기 속에서 ITZY와 아이돌 라디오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앨범 소개 한번 저희가 들어보겠습니다. 꿈나무 예지 씨의 역할이 또 있거든요.
아, 네.
자, 제가 곡목을 외치면 이 요술봉을 머리 위로 이렇게 힘차게 휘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야 센서가 반응해서 노래가 나오거든요. 자, 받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예지 씨, 할 수 있지?
있지?
먼저 첫 곡으로 들려드린 타이틀곡 ICY.
Yeah.
아, 그거는 좀 더 세게 좀 더 세게 휘두르셔야 되거든요.
세게.
좀 더 마음을 담아서.
네네, 마음을 담아서.
I see.
오, 와.
네. 아, 좋습니다.
센스가 민감하네.
아, 센서가 조금 오래됐어요. 네, 알리아 씨, 어떤 곡인가요?
네. 네, 저희 이번 앨범 타이틀곡 ICY는요, 가사에 나와 있는 그대로 이제 겉은 차가워 보이지만 속은 뜨겁고 열정이 넘치는 저희 5명 멤버들의 이야기를 담은 곡인데요. 또 여름에 어울리는 비트와 함께 또 멋있는 퍼포먼스까지 정말 멋있고 시원한 곡입니다.
네네. 5명의 이야기를 담았다. 그런데 이제 JYP 박신영 씨가 곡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가이드도 그분 목소리였죠?
네, 가이드가 피디님 목소리로 <laughs> 왔는데요.
왜 밝아지셨어요, 갑자기?
너무 좋았거든요.
아, 너무 좋았다.
네.
누가 가장 좋아했어요?
리아 언니가
리아 언니가 진짜 좋아했어요.
네, 제가 좋아했어요.
아, 어떤 점이 좀 가장 좋았어요?
우선은 이제 높은 음역대임에도 불구하고 피디님께서 되게 여성스럽고 멋있게 불러주셨고요. 정말 저희 노래가 한 부분 한 부분이 포인트인데 그 포인트를 너무 잘 캐치할 수 있게 살려주셔서 들으면서 감탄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야, 그런데 녹음도 직접 디렉을 보셨나요?
아니요, 녹음은 디렉을 안 봐주셨지만 이제 파트 분배는 이제 티칭?
네네.
저희를 녹음 전에 레슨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아, 녹음 전에 직접 레슨을 해주셨구나.
네.
네.
어떤 부분들을 좀 가르쳐 주셨어요? 아, 이 부분은 이렇게 해라.
좀 그런 느낌적인 거 있잖아요.
자신감, 진짜 너가 레드카펫에 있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뒤에 백그라운드 뮤직이 이렇게 깔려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느낌?
공기 반 소리 반 이런 말씀은 또 안 하시고.
약간 만들어내지 않은 느낌?
아, 만들어내지 않은 느낌으로 이 느낌대로 해라. 아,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아니, 근데 저희가 가사 보니까요. 너의 틀에 날 맞출 맘은 없어!
네.
당당하고 거침이 없는데, 네, 유나 씨, 예지 씨, 이 느낌
네.
네.
한번 표정으로 한번 살려보시겠어요?
아, 표정.
네.
네네.
여기가 또
우와.
네.
맞출 맘은 없어. 다들 blah blah.
<laughs> 아, 이거 잘라달라. 네, 생방송입니다. 네. 네네. 아, 아무튼 두 분의 당당한 모습 아주 잘 봤고요. 아, 좋습니다. 네, 이거 요승봉 들어주시죠. 네, 두 번째 곡 확인해 보겠습니다. 체리.
와우.
채령 씨, 어떤 노래인가요?
네. 자신감이 엄청 충만함을 표현한 곡이에요. 그리고 시크한 비트와 좀 더 걸 크러쉬한 저희 ITZY의 매력을 좀 더 돋보이게 해주는 곡입니다.
아, 그런 걸 크러쉬한 매력을 좀 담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딱 들어봐도 비트가 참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팬들 반응도 굉장히 뜨겁고 무대 계획은 없나요?
네.
혹시? 체리.
체리. 저는 잘 모릅니다. <laughs> 저희 회사가 알 거예요.
<laughs> 너무나 솔직한 답변. 아, 저는 잘 모릅니다. 네네. 좋습니다. 뭐, 잘 모르겠다고 하니까요. 네. 회사에서 결정나면, <laughs> 네, 멤버분들께 꼭 좀 알려주시고요. 아, 나는 나 그대로 특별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고 자신감을 표출하는 그런 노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가사처럼 자존감이 좀 제일 높은 멤버. 이분, 다섯 분 중에.
네, 4명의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이름을 맞춰볼까요?
아실 것 같은데.
네네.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좋아요. 아, 자, 하나, 둘, 셋.
유나.
네네. 아, 유나 씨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평소에? 알 것 같긴 한데.
네, 평소 행동으로 볼 수 있듯이 정말
<laughs>
자기 애가 넘치는 팀.
자존감이 높아요. 네.
아, 자기 애가 넘친다.
ITZY 애가 넘쳐요.
아, ITZY 애가 넘친다. 아, 방금 말씀도 되게 자존감 굉장히 높아 보이는, 아, 그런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네네. 아니, 유나 씨가 그러면은 한 소절 들려주시죠.
아, 좋아요. 제 랩 부분 파트를 보여드릴게요.
네네.
Really, really me, I'm a cherry on top. 너무 뻔한 건 다 저리 치워봐봐. 생각보다 꿈이 좀 높아. Really, really me, I'm a cherry on top, yeah.
Cherry on top 할 때 뉘앙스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 네. 아, 정말 잘 들어봤습니다. 네네. 너무 좋아하시네요. 네. <laughs> 세 번째 곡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들어주시고요. It's Summer! 오, 유지 씨, 어떤 노래인가요?
네. 이 곡은 저희 It's IC에 수록된 두 번째 수록곡인데요. 굉장히 지금 노래만 들어보셔도 비트가 굉장히 신나지 않나요? 되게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곡 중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러분을 신나게 보낼 수 있는 곡 중 하나다. 아, 근데 이 노래는 무대도 하셨고 안무 영상도 올리셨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혹시 후속곡 활동?
<laughs> 저희는 모릅니다.
<laughs> 네, 네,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모르는 바입니다.
네, 아, 회사 소속사 관계자분들은 꼭 좀 알려주시고요. 네네. 아, 리아 씨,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디를 꼽으십니까?
네. 아, 이 노래에서요.
네네.
저는 지금 바로 나오고 있는 그 How you doing in summer 이 부분, 예지의 부분인데요.
아, 네네.
네, 이 부분이 너무 감질맛 나는 것 같습니다.
아, pre-hook 부분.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예지 씨, 한 소절 들려주시죠.
네. 아, 네. 이게 가이드를 이제 딱 들었을 때 딱 감질맛 있게 부르라고 하셔서 How you doing in summer?
팬분들이 난리가 났어요. 좋습니다. 저 이렇게 해서 한번 새 앨범을 살펴봤는데, 채령 씨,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이번 앨범 5글자로 정리해본다면?
다섯 글자요? 네, 준비됐습니다.
아, 네. 준비되셨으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laughs> 죄송해요.
네네. <laughs> 아닙니다.
완전 시원해.
아, 느낌 있다. 네네.
그쵸?
이번 앨범은 완전 시원해. 뭐 시원하다는 앨범이니까요. 네, 모든 청취자 여러분들도 한번 더 깊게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앨범 소개에 이어서 자, 오늘 할 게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번엔 멤버들이 옆에 앉은 멤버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름하여 내 옆에 앉은 멤버를 소개합니다. 내 옆소!
좋아, 좋아.
자, 꿈나무 예지 씨부터 돌아가면서 옆 멤버를 소개시켜 주시면 되거든요. 네, 시간은 15초씩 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
저희 리아는요, 무표정은 되게 시크하지만 웃을 때 개조기 같은 정말 귀여운 웃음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옆 사람은 정말 정말 잘생기고 목소리도 정말 soulful해서 무슨 노래를 불러도 정말 소울 있고 정말 멋있습니다. 저희 리아는 그리고 저의 정말 너무너무나 소중한 친구입니다.
소중한 친구입니다. 까지 한번 들어봤고요. 자, 리아 씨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시작!
네, 저희 류진이는요, 고슴도치처럼 너무 귀엽고 작고 애기애기한데요. 속은 너무 고슴도치처럼 귀엽지만 겉은 날카롭게 뾰족뾰족뾰족 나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속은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입니다. 저희 사랑스러운 동생이자 저희 팀 멤버 류진이를 사랑합니다. 추천합니다. <laughs>
네, 추천합니다.
아, 네. 고슴도치시다. 네, 좋습니다. 류진 씨 준비되셨나요?
아, 네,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시작!
네, 제 친구 채령이는요, 요즘에 자스민 공주에 꽂혀 있어요. 맨날 Speechless를 부르고 다닙니다. 그리고 정말 햇살처럼 이렇게 맑은 미소, 너무 귀엽죠? 너무 맑습니다. 그런데 정상은 아니라는 점. 굉장히 흥이 오르면 재밌는 친구입니다. 많이, 네, 봐주세요.
네, 햇살처럼 맑은 정상은 아니지만 스민 공주.
자스민 공주.
네, 자스민 공주. 아, Speechless를 그렇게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한 소절 불러주세요.
<laughs>
불러줘.
알겠어요. Comes away meant to wash me away. A tides and it's taking me under. Swallowing sand, left with nothing to say. My voice is drowned in the thunder.
유나 씨가 옆에서 또 살짝 코러스를 네, 또 이렇게 따라주셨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채령 씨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요.
자, 시작!
저희 유나는요, 저희 ITZY에서 최장신이고 정말 엄청난 비율을 가지고 있지만요, 엄청 커요. 그렇지만 아직 애기예요. 뽀송뽀송합니다. 얼마나 잔망덩어리인지요. 숙소에서도 차 안에서도 정말 귀여운 비타민 역할입니다.
네, 자이언트 뽀송이 잔망덩어리 비타민이다. 네, 라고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아, 동의해요.
<laughs> 네네. 아, 뭐, 이렇게 뭐, 갑자기 싸해질 필요는 없잖아요. 자, 좋습니다. 유나 씨 준비되셨나요?
네!
예지 씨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
네, 저희 ITZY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우리 예지 언니는 양갈래, 저따은 머리, 어떤 머리든 다 소화하는 완벽한 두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예쁜 우리 예지 언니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soulmate. Soulmate 아닙니다.
마지막은 뭐라고 하신 거예요?
너무해.
아, 소울메이트는 아니, 까지만 들었는데.
네, 거기까지.
아, 자, 근데 예지가 과자냥, 아니 과자가 예지냥, 예지가 과자냥 이렇게 써주셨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
예지 언니가 과자 없이 못 살아. <laughs>
이게 뭐예요? 아, 네네.
죄송합니다.
예지 언니가 과자 없이 못 살았어요.
아, 과자를 좋아하신다. 아, 평소에 과자를, 어떤 과자를 제일 좋아하세요?
네네네.
저는 근데 저는 다 좋아해요.
상호명은 안 됩니다.
가리지 않습니다.
맞아요.
아, 다 좋아한다.
거의 주식을 과자로 먹을 정도로 정말 좋아합니다.
오늘도 드셨어요?
네.
오늘도
아,
오늘 멤버들이 확실히 인정을 했어요.
오늘 차 안에서
언닌 진짜 대단하다 이러면서.
신기했어.
네네. 오늘은 뭐 드셨어요, 그럼?
오늘은
오, 포테이토 먹고
거북이 그 칩도 먹고
네네.
뭐 많이 먹었지.
아,
그리고
A.
A. 대장.
네, 대장.
네네.
네네. 아, 쿠키를 정말 좋아하시는구나.
Y.
네.
네네. 아, 좋습니다. 네. 아, 과자를 좋아하는 예지 씨의 인터뷰는 상호명이 계속 나올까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멤버들 소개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바로바로 댄스 타임입니다. ITZY의 메들리 댄스. 자, 멤버분들은 무대로 나가서 준비해 주시고요.